안녕하세요. RainaMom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레틴A 잘 바르고 계시나요? 후기가 있었는데요. 하루 바르고 이상이 없어서 다음날 다시 바르셨는데 얼굴이 무척 따갑고 건조해서 찢어질 것 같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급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레틴A 크림 처음 쓰시고 계시나요? 처음 쓰시는 분들 깨알 만큼 잘 공부하셨죠? 깨알 만큼 썼는데 오늘 아무 일이 없다. 그런데 오늘 저녁에 또 발라야 되나요? 안 됩니다. 안 돼요. 깨알 만큼 잘 썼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멀쩡해요. 그렇지만 그날 저녁에 또 사용하시지 마시고요. 3, 4일간은 여러분이 지켜보셔야 돼요. 저도 그 다음 날은 괜찮지만 그 다음 다음 날부터 각질이 많이 일어나고요. 네, 허물도 많이 벗겨지고 빨갛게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날 괜찮다 하더라도 3, 4일간은 지켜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요, 일주일에 2번 이상은 쓰지 마시고요. 네, 괜찮나 상태를 봐가면서 횟수를 늘려가셔야 돼요. 또 깨알 제가 말씀드렸죠? 깨알 크기 잊지 마시고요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, 괜찮은데? 나는 RainaMom처럼 그렇게 벌겋게 안 됐어. 그렇지만 여러분 3, 4일 동안 지켜보셔야 돼요. 아시겠죠?